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오늘 외부에서 우리 집 앞이에요. 베란다. 완전 외부 공간이에요. 뭐 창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. 한번 분갈이 해보려고 해요. 세네시오 라디칸스라는 요 아이인데, 왜 그때 제가 향이 엄청나서 꽃에 설명해 드린 적 있던 아가잖아요. 근데 확실히 농원 사장님이 너무너무 멋진 분이신 것 같아요. 제가 고른 게 이렇게 두 개였거든요. 그랬더니 멀리 구석에 가서 얘를 데리고 오시더라고요. 이걸로 키우라고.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같이 심어줄 건데요. 원래는 제가 만든 이 화분에다가, 이것도 되게 엄청 크죠? 이 화분에다가 심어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고가 좀 낮아요. 그래서 이렇게 쟤는 좀 이렇게 쭉쭉 늘어지는 애라서 좀 이렇게 높은 애한테 이렇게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아참, 그리고요, 이거 경인의 다육님께서 화분하고 이거 도태랑 주신 건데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너무 귀엽고 예쁘죠? 얘는 여기다 놓고 일단 얘부터, 제일 큰 애부터 중앙에 한번 자리를 잡아줄게요. 좀 얕네요. 배양토랑 마사를 좀 섞었어요. 비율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편하신 대로 하시고, 물빠짐을 집안의 모든 환경 때문에 물빠짐이 좀 틀리니까 집안의 물빠짐 좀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저는 보통은 7대3 정도 섞어요. 애기 같은 경우는 더 심기도 하고, 좀 이렇게 뿌리가 너무 긴 거는 투두둑 잘라주겠습니다.
얘가 옆으로 이렇게 나면서 또 뿌리가 이렇게 나더라고요. 이렇게. 요거는 좀 잘라줘도 되겠네요. 이렇게 너무 긴 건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. 그리고 위에다 꽂아줄게요. 얘는. 그리고 세네시오 라디칸스는 저도 처음 키워보는 건데 너무 그때 꽃향기가 좋아가지고 홈빡 매력에 그냥 빠졌던 아가예요. 얘는 좀 이 방향으로. 좀 이렇게 좀 애들이 뿌리가 많고 또 이런 애들은 한꺼번에 이렇게 큰 화분에다 심는 애들은 좀 손이 좀 투박할 수 있어요. 이해해 주시고요. 어차피 심고 나서 뿜뿜뿜 해줄 거니까 흙도 마구마구 쏟아줍니다. 어우, 지구가 울리겠네요. 그리고 붉은 마사. 분갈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애들한테 진짜 물로만 영양분을 줄 수 없잖아요. 흙이 갈아져야 아가들이 잘 살 수 있거든요. 짠! 다 했네요, 여러분. 이제 나머지 흙먼지 털어주고 하는 건 저 혼자 할게요. <laughs> 여러분, 좋은 하루 되세요.